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여호수아서 7장입니다. 7장 1절부터 5절까지입니다. 여호수아서 7장 1절부터 5절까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이 온전히 바친 물건으로 말미암아 범죄하였으니 이는 유다 지파 세라의 증손 삽디의 손자 갈미의 아들 아간이 온전히 바친 물건을 가졌음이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진노하시니라. 여호수아가 여리고에서 사람을 벧엘 동쪽 벧아웬 곁에 있는 아이로 보내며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올라가서 그 땅을 정탐하라 하매 그 사람들이 올라가서 아이를 정탐하고 여호수아에게로 돌아와 그에게 이르되 백성을 다 올라가게 하지 말고 2, 3천 명만 올라가서 아이를 치게 하소서. 그들은 소수이니 모든 백성을 그리로 보내어 수고롭게 하지 마소서 하므로 백성 중 3천 명쯤 그리로 올라갔다가 아이 사람 앞에서 도망하니 아이 사람이 그들을 36명쯤 쳐 죽이고 성문 앞에서부터 스바림까지 쫓아가 내려가는 비탈에서 쳤으므로 백성의 마음이 녹아 물같이 된지라. 아멘. 자, 오늘 아간의 범죄와 아이성 전투 1차 전투에서 실패하는 내용입니다. 여리고 정복에 성공한 이스라엘은 당초 군사 작전의 전략적 플랜에 따라서 계속해서 가나안 중부를 장악하기 위해 군사 행동을 시도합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이제 중부 횡단 도로 선상에 있는 벳아웬 곁에 아이, 그러니까 이제 여리고를 쳤죠. 북쪽 남쪽 중간을 치고 그 옆쪽으로 계속 이제 도로가 나 있고 그 도로에 이제 아이성이 작은 성이 있는 거예요. 있는데 거기서 실패합니다. 이제 오늘은 좀 그 개괄적인 것을 7장, 8장 6문단의 문단에 뭐 이론격이 될 수 있는 개괄을 좀 해보면, 여리고 정복에 이어 가나안 중북 지역을 계속 정복해 나갑니다. 이렇게 중간에 허리를 끊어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군사행동의 일환으로서 아이성 정복과 에발산 돌단 이제 축조에 관한 것을 기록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오늘 세부적으로 보면은 내일 할 거지만 1절에서 5절은 여리고 정복 시 <clears throat> 아간이 여호와께 바친 물건을 취했다는 범죄 사실을 언급하고 비교적 소수 거민이 거하는 아이성에 대한 1차 공격을 실패로 돌아가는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이제 6절에서 15절에는 여호수아가 아이성 전투 패배에 대해 여호와께 탄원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패인이 무엇인지 규명하시고 범죄자를 색출해서 처벌할 것을 지시하는 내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16절에서 7장 16절에서 26절은 이스라엘 전 백성을 대상하여 제비 뽑기를 합니다. 그 결과 아간이 색출되고 죄상 규명과 더불어 아간을 비롯한 그 일가가 처형되는 과정이 묘사됩니다. 그리고 8장 가서 1절에서 9절 그리고 10절에서 29절까지는 두 문단은 여호와께서 아이성에 대한 재공격을 명하시고 여호와께서 지시하는 방법대로 매복과 유인전술에 의해 이스라엘이 승리하는 과정이 그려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8장의 마지막 부분인 30절에서 35절까지는 이 아이성 정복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대로 여호수아와 온 이스라엘이 에발산에 이르러 돌단을 축조하고 축복과 저주의 율법을 낭독합니다. 이제 그리심산은 축복의 산, 에발산은 저주의 산, 이제 이런 구조가 흘러가는 거죠. 그러니까 에발산, 이스라엘 백성이 아이성을 두 번째 만에 성공하고 그제서야 이제 축복과 저주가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두 길밖에 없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순종하면 축복받을 것이고, 작은 것이라도 <clears throat> 아간처럼 하나님 앞에 온전히 순종하지 않으면 저주가 예비되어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이 아이성 1차 공격의 실패는 한마디로 이스라엘을 공포와 충격 속으로 몰아넣는 사건이었어요. 이스라엘의 군대 내리 속에는 철옹성 여리고를 무너뜨린 아주 그 감격, 승승장구가 생생하게 남아있어요.
그러니까 그들은 여호와의 능력이 임했을 때 두꺼운 성벽들이 어떻게 무너져 내리는 것인지 눈으로 똑똑히 보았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군대의 사기는 아주 충전했죠. 어느 세력도 그들의 앞을 가로막을 수 없었을 것 같았어요. 그런데 그들 불과 그 큰 성도 무너뜨렸는데 2, 3천 명 정도의 병력만으로 충분히 이길 수 있을 것이라 판단했던 조그만 성읍, 그 거민을 여지없이 패배합니다. 그러니까 제1차 아이성 전투에서 이스라엘 군대가 입은 손상은 단순한 그냥 아, 졌다, 전력상으로 졌다 이 정도가 아닙니다. 전사자가 36명이 죽었지만 이스라엘 군대 사기는 타격을 입었어요. 왜? 너무나 작은 성인데 가서 졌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잘 알다시피 칼과 창과 무기로 인해 몸과 몸이 부딪혀 피 흘리며 싸워야 하는 재래식 전쟁에서 군인이 싸울 용기를 잃어버리는 것은 그걸로 끝나는 거예요. 아무리 군사가 많아도 뭐랄까요, 그 어떤 용기, 힘, 그러니까 이런 마음의 전쟁에서 지면 끝나는 거죠. 그러니까 이스라엘 군대가 가나안 토착 세력에 비해 사실은 앞선 것이 있다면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한다. 이것밖에 없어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전쟁은 승리를 얻을 것이라는 믿음에서 출발한 담대한 용기였어요. 그런데 그들은 가나안 전쟁 두 번째 전투에서 여지없이 패배하고 맙니다. 그러니까 여호수아가 비교적 많지 않은 전사자를 내고서도 이제 티끌을 무릅쓰고 여호와께 탄원했던 이유는 충분합니다. 왜냐하면 이대로 가다가는 이 가나안 정복이고 뭐가 없는 거거든요. 몰살되게 생겼거든요. 그러니까 여호와의 기사에 의한 이스라엘 요단도하 소식에 절망하고 사이가 저하됐던 가나안인 사람들. 5장 1절에 그 성을 그들이 벌벌 떨었죠. 이제는 아이성 전투 소식을 듣고 모두가 단결해서 이스라엘을 가나안 땅에서 끊어버리려 할 것이라는 것을 그런 두려움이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군대에 임했죠. 이제 다음 주에 보겠지만 7장 9절에 나옵니다. 그러니까 야, 쟤네들 아이성에서 졌어. 깨졌어. 야, 안 될 줄 우리가 한번 해보자. 그러니까 이쪽이 사기가 떨어지면 저쪽의 사기가 올라가는 거예요.
그 이스라엘 군대 패배의 원인은 한 가지입니다. 바로 만군의 여호와께서 그들에게서 떠나셨기 때문에. 왜? 죄를 지으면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범죄하면 하나님은 그들을 떠날 수밖에 없는 거죠. 여호수아의 탄원에 대해 여호와께서는 왜 그들을 떠나셨는지 그 이유가 이스라엘 내부에 있음을 밝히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여리고 진멸 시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고 여호와께 바쳐진 것을 몰래 사유한 거죠. 바로 유다지파 자손 아간의 죄 때문입니다. 여리고 전쟁의 승리는 전적으로 여호와의 임재에 의한 승리였으며 가나안 정복 전쟁의 첫 열매로 사람과 가축과 은금을 비롯한 모든 기구 등 여리고에 속한 모든 것은 여호와께 바쳐진 것이죠. 왜? 첫 번째 전쟁에서 첫 번째 승리한 거예요. 그건 다 하나님 거란 말이에요. 하나님 거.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성결, 거룩함을 명령하십니다. 7장 13절에 나오고 범죄자를 색출한 결과 이스라엘로 하여금 범죄자 아간과 그 가족들과 그에게 속한 모든 소유들을 돌로 치고 불로 사르고 돌무더기를 쌓게 한 다음에 비로소 그 극렬한 분노가 그쳤습니다. 연약하고 부족하지만 제가 작년에 이제 단석교회 와서 아예 올 때 그런 마음을 먹었어요. 처음 사례비는 내가 다 드려야 되겠다. 얼마 되지도 않지만 사실은 뭐 그걸 믿음이라고 하는 것도 웃기고 그런데 무조건 내가 첫 사례비는 내가 하나님께 드려야 되겠다. 그런 마음으로. 네. 그래서 이제 처음 사례비는 다 하나님 앞에 올려드렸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교회를 그나마 그래도 물질적으로도 아주 넉넉하진 않지만 그래도 남을 섬길 수 있을 만한 그런 물질을 공급하고 계시지 않는가. 그러니까 그 중에 많은 이유 중에 그 하나지 않는가. 아마 그런 마음을 하나님 보시지 않았을까. 그런 살짝 그런 마음을 좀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마찬가지죠. 처음 그래서 제가 매번 뭐 많은 교회는 아니지만 임지가 옮겨지고 하나님이 가라는 것은 처음으로 하나님 서는 것은 다 이제 아내랑 그래요. 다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자. 그런 그러니까 이제 이런 것이 이 아이성의 이 아간을 보면서 참 많은 그 교훈을 얻게 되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이 제일 기뻐 받으시는 거죠. 사실은 첫 수확을 주님께 올려드리는 거죠.
그러니까 이건 하나님 거거든요. 하나님 거를 도둑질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간의 처형이 가혹한 처사로 비춰질 수 있지만 아주 작은 건데 이게 전 이스라엘의 운명을 좌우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쩔 수 없는 거예요. 완전히 불살라버리고 완전히 그러니까 이게 영적인 싸움이라는 것을 얘기해 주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 사건은 이제 나중에 신약의 아나니아와 삽비라 부부의 범죄로도 연결됩니다. 똑같죠, 인간은. 5장 1절에서 11절. 얼마든지 하나님이 우리에게 공급하시는 분이세요. 먹고 살 수 있게 해주세요. 그런데 하나님의 것을 자기 사유해버리는 순간 하나님은 그 부분에 대해서, 왜냐하면 그거 한번 욕심냈다고 그거 용서 못하는 이런 개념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첫 출발이 순종하지 않으면, 여호와 것을 범죄하기 시작하면 명분이 없어요. 이스라엘 백성이 여기 온 명분이 없어요. 여기 온 이유가 뭐예요? 잘 먹고 잘 살려고 온 거 아니거든요. 물론 뭐 그것도 포함될 수 있어요. 그러나 가나안의 거룩, 가나안의 부패하고 가나안의 하나님이 범죄한 그곳을 거룩한 땅으로 만들기 왔는데 와서 가나안과 똑같은 삶을 살면 그 홍해 바다를 건너서 광야 생활해서 이까지 온 의미가 없어져 버리는 거예요. 그 우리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죠. 우리 신앙생활도. 우리가 세상 사람처럼 살면 예배당 다닐 필요 없어요. 그래서 우리의 가장 큰 본질은 바로 거기에 있는 내가 거룩한데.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그러니까 이것을 사수해야 된다는 거예요. 목숨처럼 사수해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보세요. 아나니아와 삽비라도 신약의 교회가 시작할 때 이 사건이 일어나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 자리에서 죽여버려요. 왜? 씨를 잘라버려요. 거룩한 공동체 시작할 때 그렇게 거룩하고 온전히 시작돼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아이성 전투 패배와 아간의 처형은 다시 한번 가나안 정복 전쟁이 여호와께 속한 거룩한 전쟁임을 확인시키고 있습니다. 그 거룩한 전쟁을 수행하는 하나님의 군대 이스라엘은, 그죠? 이스라엘 군대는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여호와 앞에서 성결한 거예요. 그죠? 여호와의 군대에 있어서 성결은 사실 패배의, 성결하지 못한 패배의 원인이죠. 오늘날 진정한 의미의 십자군 전쟁, 거룩한 전쟁은 그리스도인들 여호와께서 함께 하심으로 승리를 맛보는 거죠.
마무리하면 8장 30절에 35절에 나온 에발산 돌단을 축조해서 축복과 저주 율법을 낭독하는 내용이 있는데, 이는 물론 아이성 정복으로 가나안 중부 높은 지역을 다 이제 교두보를 확보했어요. 그리고 이스라엘 이전 모세의 명하신 것, 신명기 27장 1절에 8절에 나오는 그대로 수행한 것이지만 여호수아 전체 문맥 흐름상 아이성 정복 다음에 위치하는 매우 의미심장한 선언이고 발표입니다. 잘 알다시피 신명기 율법의 핵심은 순종하는 자에게 축복이 임하고 불순종하는 자에게 저주가 임한다는 것입니다. 이 축복과 저주의 율법이 여리고와 아이 전투 기사 다음에 기록된 것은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리고 순종, 철저히 순종했잖아요. 아이 불순종. 분명히 알아라는 것을 상징적으로 제1의 전투, 제2의 전투에서 알게 해주고 있죠. 그러니까 이스라엘은 승리와 패배를 번갈아 경험한 여리고와 아이 전투를 비교하면서 여리고성 전투 승리는 순종의 산물이고 아이성의 1차 전투는 패배의 산물입니다. 이 사건 직후, 즉 순종 뒤에 승리와 불순종 뒤에 패배를 맛본 바로 뒤에 여호와 앞에 단을 쌓고 축복과 저주의 율법을 낭독함으로 이스라엘 백성으로 하여금 다시금 여호와의 율법으로 그들의 신앙을 다시 점검하는 그러한 교훈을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이 시간 우리 기도할 때 주님, 아주 작은 것, 사소하다고 여겼던 것들 주님 회개하게 하시고, 그냥 넘겼던 거 회개하게 하시고, 우리의 몸과 마음을 철저하게 주님 앞에 순종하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게 해달라고 같이 한번 이 시간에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